일단 너무 깜짝 놀랐는데요. 사실 이제 트로트적인 bending, 트로트적인 꺾기가 들어갔을 때 첫 소절에 깜짝 놀랐어요. 정통 트로트를 조금만 더 공부하시면 정말 쪽에서 최고 강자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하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먼저 방수정 씨는 제가 하나 여쭤보고 싶은 게 혹시 트로트를 따로 배운 적이 있으세요? 쯤에 저의 모습을 보는 듯한 생각이 딱 들어요. 키가 조금 낮지 않아. 그래서 반음이나 온음 정도를 높였으면 저음 부분이 더 명확하게 저희에게 전달이 됐을 것 같아요.
맞아.
그래서 유원정 씨는 뭐 저음이 너무 매력적이세요.
네.
너무너무 잘 들었고, 근데 다만 일, 이 절 때보다는 후렴에서 뭔가 더 터지는 어떤 그런 어, 매력이 조금 덜 돋보이지 않았나.
감사합니다.
진짜 죄송한데 한 말씀만 드- 저 이 말씀을 안 드리면 너무 후회할 것 같아서, 내가 잘하는 것을 보여줘야 되는가, 새로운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가에 대한 딜레마에 항상 서고, 우리 김현지 선배님은 새로운 모습도 보여주면서 본인이 잘한 것도 보여주신 가장 완벽하고 가장 해내기 힘들었던 에이스전을 하셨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서, 어, 사실은 유원정 씨가 노래를 잘하시는 거는 너무너무 저는 그동안 잘 알고 있었어요. 그런 사실 사랑은 아무나 하나라는 곡이 너무 태진아 선생님 목소리에 익숙해져 있는 곡이기 때문에 너무 유명한 국민 애창곡은 사실 경연곡으로 가끔씩 적합하지 않을 때가 있는데, 이거를 또 류원정 씨의 색깔로 완전히 가져와가지고 본인이 보여줄 수 있는 모든 것을 보여주셨다고 생각하고 기분 좋게 들었고 봤던 무대입니다.
감사합니다.
연습 너무 정말 많이 했죠. 네. 연습을 되게 많이 한 것 같아서 너무너무 고생 많이 했다는 얘기를 먼저 하고 싶고, 미스터 트롯을 할 당시에 우리 저기 정동원 마스터랑 나이가 또 비슷하고 비슷한 인생을 다룬 노래를 해서 비교를 해서 들어봤는데 정동원 마스터 못지않게 너무 멋진 무대 보여줘서 참 고맙. 음폭도 굉장히 크고 정말 소화하기 어려웠을 텐데 너무너무 고생 많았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저 이분 너무 뵙고 싶었어요. 이제 예선 때 그 정말 옷 좋았네 그거 부르셨었어요. 정통 트로트를 너무 잘하시는 분인데 일찍 떨어진 게 되게 아쉬웠었는데 다시 나오시니까 너무 반갑습니다.
오, 예.
정말.
이게 사실 송가인 씨가 불러가지고 리스크가 있는 곡인데 근데 잘할 것 같아요.
지켜주길 바라면서 아, 오늘 선곡한 노래는
자, 이 노래는 그 원곡 그대로 가져갔거든요. 함성을 이끌어낼 수 있었던 거는 목소리와 그 기교가 다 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저 바람은 내 맘 알까, 정말 김용희 선배님이시기 때문에 가능한 부분을 윤태화 씨 색깔로 너무 윤태화 씨만의 목소리로 완벽한 무대를 보여주신 것 같아서 잘 들었습니다.
네.
기분 좋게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좋습니다.